성매수 혐의 조사 과정에서 공무원 신분이 노출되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공무원 신분 노출은 직장 내 불이익과 사회적 명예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변호인과 상담해 신분 노출 경위와 피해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고 개인정보 보호 및 직장 내 권리 보호를 위한 법적 조치를 신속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사기관과 협의해 신분 비공개 요청을 하고 필요시 법원에 신분 보호를 위한 조치도 청구할 수 있으며 언론 보도 및 에스엔에스 확산을 막기 위한 법적 대응도 고려해야 합니다. 조사 과정에서는 불필요한 진술을 자제하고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초기부터 전문 법률가와 협력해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신분보호 방안을 수립하는 것이 사건 결과와 권리보호에 결정적 역할을 하며 신중하고 철저한 대응으로 불이익 최소화와 명예회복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